이럴 거면 그냥 일본에 가서 살지 왜 한국에서 설치고 있는 걸까요? 방일을 앞둔 윤 대통령이 일본 요미우리 신문과 인터뷰를 가졌다고 하는데요. 너무나 열받게도 윤 대통령은 이 인터뷰에서 정권이 교체되더라도 일본에 구상권 청구가 안 되도록 검토하겠다, 걱정하지 말라는 의견을 밝혔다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뭐하는 짓일까요? 대통령이란 인간이 대놓고 나라를 팔아먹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강제징용 노동자 문제 재점화 가능성에 대해서도 걱정하지 않는다고 일축하면서 제3자 변제 해법을 강행하겠다는 뜻을 밝혔다고 합니다. 또 너무나 황당하게도 일본은 아름다웠다라며 과거 방문했던 때를 떠올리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윤 대통령은 일본 분들은 정직하다고 말하는가 하면 일본의 음식을 좋아한다며 모리소바, 우동 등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윤 대통령의 발언을 보면 그냥 친일 수준이 아니라 거의 일본인 수준인데요. 윤 대통령은 도대체 어느 나라 대통령입니까? 네, 이런 수준 낮은 사람이 우리나라 대통령이라니 정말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이런 와중에 경찰은 또 쇼하기 바쁜 것 같습니다. 무속인 천공이 대통령 관저 이전에 관여했다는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이제서야 부랴부랴 국방부를 압수수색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의혹이 나온 지가 언젠데 압수수색을 이제서야 하다니 정말 기가 막히는 일입니다. 누가 봐도 그냥 보여주기식 경찰의 쇼로 보이는데요. 압수수색을 하려면 최대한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증거 인멸할 시간은 다 줘놓고 참 빨리도 압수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공만 소환해서 조사를 하면 모든 걸 다 밝힐 수 있을 텐데요. 천공은 절대로 못 건드리는 윤석열 정부. 정말 개판도 이런 개판이 없습니다. 나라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됐을까요? 대통령 하나 잘못 뽑은 대가가 너무나 가혹한 것 같습니다.